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네, 그때 당시에 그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이제 크게 위세를 떨치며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앗수르에 반대하는 연합군, 그게 이제 아람이랑 이제 이스라엘이 그 연합군을 맺었어요. 그래서 연합군을 맺어가지고 앗수르를 대항하는데, 어, 유다는 이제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 연합군에서 이제 빠졌습니다. 예, 연합군에 가입하지 않았었어요. 오늘 여기 이제 웃시야의 손자 요담의 아들 요, 그 아하스 왕 때에 이 아람과 이스라엘 연합군이 예루살렘에 쳐들어왔던 이야기를 여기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 어, 그, 그 이스라엘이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바로 직전의 이야기예요. 쳐들어왔는데 아람이 원래는 아람이 쳐들어오려면 이스라엘과 먼저 전쟁을 하고 쳐들어와야 되거든요. 근데 연합군을 맺어가지고 곧바로 예루살렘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이 백성과 왕의 마음이 숲의 바람이 그 나무들이 흔들린 같이 그들이 두려워하고, 아, 정말 우리가 더 이상 방법이 없구나, 아주 절망하고 이랬, 이랬, 이랬을 때 모든 백성과 왕이 이제 아, 그 마음이 흔들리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임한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아무것도 걱정할 필요 없다. 그들은 두 부지깽이에 불과할 뿐이다. 그러면서 이제 이 뒤에 말씀들을 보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어, 그들의 하는 일은 이루지 못할 것이고, 어, 너가 믿음 위에 굳게 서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 위에 굳게 서라. 그러니까 믿음 위에, 믿음을 굳게 하지 않으면 굳게 설 수 없다. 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너의 믿음을 굳게 해서 아, 이제 바르게 서라. 굳게 서라. 아무것도 두려움 없이 가슴을 활짝 펴고 두 발로 굳게 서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그 어떤 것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지혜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우리의 공급자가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 시편 이십삼 편의 첫 일 절을 기억하십니까? 첫 소절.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어떤 것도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예, 그게 그 모든 이야기예요. 예, 시편 이십삼 편의 모든 이야기는 그 일 절에 다 들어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어떤 것도 부족함이 없이 넘치게 하시는 은혜가 모든 것들, 모든 것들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아, 로마 황제도 보아야 되고 로마에서 나를 증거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로마로 압송해 가는 그 길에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이, 큰 광풍이 몰아쳤어요. 그래가지고 이 뱃사람들이 이 돛줄을 끊어버리고 무거운 짐들도 다 버리고 나중에는 식량까지도 다 바다에 던져버렸어요. 무거운 게 것이 있으면 이게 그 바닷물에 흔들려서 배가 넘어질 우려가 있으니까 떠있게 하려고 모든 것들을 다 버렸습니다. 그리고도 이제 그 배가 구원을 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뱃사람들이 이제 살수망을 다 포기하고 절망 가운데 있을 때 바울이 그들 가운데 서서 뭐라고 말해, 말했습니까? 여러분들이요, 어떤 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지난밤에 나의 섬기는, 나의 심령으로 섬기는 그 하나님께서 그 사자를 나에게 보내셔서 말씀하시기를, 예, 바울아, 바울아, 이 사람들을 다 내게 주었으니 한 사람도 이제 다치지 않을 것이다. 다만 배만 손상을 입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바울이 그 절망의 시간, 그런 어두운 시간에 두 발로 굳게 서서 담대하게 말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이시고 우리의 빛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는 굳은 믿음을 가져야 우리가 굳게 설 수 있고 이 광야, 광야 같은 세상, 또 어려움이 많은 세상에 담대하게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의 모든 소망은 하나님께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소망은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저 아프리카에 위대한 부흥운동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레인하르트 본케 목사님이라고 독일 목사님이 아프리카 전역을, 이분은 젊을 때부터 기도를 하면 아프리카 지도를 하나님이 보여주시면서 어린 양의 피에 그 아프리카가 돌아오는, 씻겨지는 그 환상을 많이 보여주셨다 그래요.
그래서 아프리카 선교를 시작하셨는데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의 영혼이 이제 주님께 돌아오고 있습니다. 지금도 돌아오고 있어요. 레인하르트 본케 목사님의 사역이 굉장히 아프리카에서 어마어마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많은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고 귀신들이 떠나가고 그리고 복음이 널리 전파되고 있습니다. 이 레인하르트 본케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 하나님이 말씀하셨대요. 조나단 에드워드라고 하는 분이 어 이제 아프리카를 선교하셨는데, 영국 선교사인데 어 이백 년 전인가 아프리카를 선교하셨는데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이 별로 큰 역사를 이루지 못하셨어요. 돌아가실 때 빗소리가 들려옵니다. 큰 비가 이 아프리카 땅에 내려올 것입니다. 하고 그 말을 남기고 돌아가셨어요. 할렐루야. 빗소리가 들립니다. 큰 비가 이 아프리카 땅에 내려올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레인하르트 본케 목사님이 말씀하시기를 조나단 에드워드의 믿음과 기도가 지금 응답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레인하르트 본케야, 예 하나님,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의 믿음과 기도에 의해서 그 믿음과 기도가 오늘 이 아프리카를 변화시키고 있는 것이다 하면서 하나님의 아프리카에 위대한 부흥을 일으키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작은 존재지만 우리가 믿는 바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예. 늘 하나님은 큰 일을 행하시고 우리는 작은 믿음, 작은 기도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받으시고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예. 제가 그 얘기하기를 좋아하는데 어, 그 루마니아의 범브란트 목사님, 리차드 범브란트 목사님이 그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한국에서 조그만 소년이 큰 유람선 배가 지나가는데 그걸 오라고 손짓을 막 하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말렸어요. 아유, 얘, 네가 부른다고 그 배가 오겠냐? 네? 하지 말라고. 무슨 미친 아이처럼 다 이렇게 말렸는데 진짜 그 배가 갑자기 방향을 틀어서 그쪽 항구로 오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선장이 아버님이시래요. 할렐루야. 여러분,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은 사랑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의 작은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믿음을 받으시고 하나님은 그 모든 은혜로운 일들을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십일 절에 말씀하신, 어, 여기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구 절, 구 절입니다. 우리 구 절 한 구절만 띄워줘 보시겠습니까? 우리 그거 읽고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구 절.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리야의 아들, 아들이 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굳게 믿고 담대하게 서라. 굳게 믿고 가슴을 활짝 펴고 담대하게 서면 하나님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 하십니다. 은혜로운 역사가 이루어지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하나님은 우리 영혼의 아버지이시고 영원 무궁토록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아버지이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그냥 한마디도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기를 기뻐하시고 역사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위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